안녕하세요. ELUON이라는 회사에서 전무로 일하고 있는 이승호라고 합니다. 원래 그 발표 제목이 x86 기반의 그 클라우드 네이티브 특화망 코어 솔루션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쓰려다 보니까 좀 너무 그 내용이 기술적인 것 같아서 그 앞부분에 특화망의 일반적인 얘기를 좀 썼습니다. 또 그렇게 쓰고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데 그런 얘기를 하나 싶어가지고 회사 소개를 간단히 넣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ELUON이라는 회사에서 뭐 이 정도 얘기는 할 정도는 되는 회사구나, 이 회사가 요런 관점에서 앞부분에 잠깐 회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회사 이름이 나왔고 대표이사 님 나오시고 설립일 나왔고요. 저희는 이제 코스닥에 등록된 회사고 본사는 저기 분당에 있는 그 판교에 있습니다. 그래서 NC소프트 건물 바로 앞에 있고요. 요즘 NC소프트 그 유저들이, 리니지 유저들이 데모를 트럭을 갖다 들이대는 바람에 좀 시끄러운 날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이제 주력 사업은 정보통신이고요. 정보통신 중에서 통신 장비, 그러니까 이동통신 장비, 코어망 장비를 KT, LG U+ 그리고 해외의 이동통신사에 납품하는 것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뭐 회사 소개를 좀 더 하자면 이제 ELUON의 ICT 부분이 이제 방금 말씀드린 사업하고 있고, INS라는 회사가 이제 금융 쪽하고 방송 쪽 솔루션을 납품하고, 이제 동남아 쪽에 인도네시아에 회사가 있어서 좀 부가 서비스나 빅데이터 쪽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제 인도네시아의 이제 세계 사업자, 메이저 사업자가 다 저희 회사의 고객이고요. 그래서 동남아 쪽하고 이제 한국 쪽을 주로 상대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ICT 부분 쪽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저희가 98년도에 이제 창립을 했다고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2G, 3G, 4, 2G, 3G, 4G, 5G까지 저희가 이제 솔루션을 납품했습니다. 그래서 5G 코어 현재 뭐 UDM, UD 이게 좀 어려운 얘기가 나오긴 한데 아무튼 5G 코어 장비입니다. 그리고 LTE도 코어 장비입니다. 그리고 IMS는 여러분 이제 VoLTE 하실 때 쓰는 VoLTE 장비 저희가 다 공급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private LTE죠. 그러니까 특화망 이음 5G 코어 솔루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망 품질 측정하는 솔루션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MEC, OpenShift나 뭐 OKD 기반의 MEC 플랫폼하고 이걸 관리하는 관리 모듈, 또 이제 AI 쪽에 최근 한 2년 전부터 저희가 진입을 해서 영상 분석하고 수치 분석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요. 뭐 광고 플랫폼, 뭐 서비스 플랫폼 뭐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중소기업 치고는 이런 코어 장비를 만드는 흔하지 않은 회사입니다. 또 회사 얘기가 아직까지 이게 마지막일 거니까 조금만 더 참을성을 가지시고. 그래서 이제 설립 이후에 이제 저희가 KT, LTE 쪽, 이제 LGU 플러스 쪽, 그다음 해외 쪽 이렇게 공급을 했고, 이제 최근 몇 년 전부터 이제 기업망, LTE 때부터 사실은 기업망이 좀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KT하고 같이 기업망 솔루션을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특화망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 특화망이 뭐 굳이 얘기하자면 이제 상용 이동통신망을 이용하지 않고 한정된 지역에서 주파수를 할당받아 자체 무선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하나하나 좀 뜯어보면, 보통 이제 저희가 이동통신 이제 KT나 LG 플러스나 SKT를 쓰게 되는데 그걸 사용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망을 구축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정된 지역과 전국적으로 대상을 하지는 않고 특정 건물이나 이제 지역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한다는 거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 주파수를 할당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이센스 대역이라는 얘기죠. 이제까지 뭐 와이파이가 됐건 독자적으로 망을 구축하려면 국가에서 허가된 그 주파수가 아니라 허가되지 않은 주파수를 구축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작년부터 이제 국가 정책이 바뀌면서 공식적으로 이제 주파수를 할당하기 해주기 시작을 했고요. 예, 그래서 이제 특화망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뭐 이전에도 특화망이라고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이런 공식적인 주파수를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특화망이라기보다는 그냥 자체 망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특화망이 왜 나왔느냐 하면은 이제 5G가 나오면서 이제 특화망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 이제 5G가 초연결, 초고속, 초저지연 이 이제 세 가지가 굉장히 큰 그 5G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시다시피 이제 하나의 기지국에 여러 개의 그 단말이 붙을 수 있다는 거, 고속은 빠르다는 거, 저지연은 이제 response time이 빠르다는 거고요. 그다음 중요한 건 이제 network slicing이 된다는 거, 즉 뭐 간단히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이제 집에 이제 broadband로 이제 인터넷이 들어오는데 사실 여러분이 집에서 쓰는 와이파이 연결해 쓰는 거하고 텔레비에서 쓰는 거하고 똑같은 인터넷 라인이거든요. 근데 집에서 이제 뭐 여러분이 뭐 파일 같은 걸 아주 헤비하게 다운로드 받는다고 해서 테레비의 품질이 별로 영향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같은 라인이지만 네트워크를 나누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테레비가 쓰는 영역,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와이파이 쓰는 영역, 이게 통신사가 나눕니다. 유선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서로 품질 영향을 받지 않는데, 그러니까 5G 같은 경우도 이제 이게 network slicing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하나의 망이지만 여러 개의 망인 것처럼 이제 QoS를 제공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와이파이를 쓰게 되면 거기에 이제 사용자도 붙게 되고 뭐 팩토리 같은 경우 이제 장비들도 붙게 되는데 사용자 트래픽이 늘어나면 이 장비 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5G 같은 경우는 network slicing이 되니까 뭐 10메, 뭐 100메가 중에 50메가는 사용자 영역이고 50메가는 기계가 쓰겠다 그러면은 아무리 그 사용자 영역이 폭주가 일어나도 나머지 50메가는 전혀 다른 망인 것처럼 문제가 없이 이제 진행이 되죠. 그게 이제 5G 사실 네트워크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팩토리 쪽의 솔루션하고 니즈하고 결합이 돼서 <clears throat> 이런 이제 5G 특화망이 이제 필요하게 된 거고 공급이 시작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 와이파이가 이 역할을 하지 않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뭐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맞는 얘기인데 이게 서비스 품질의 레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단계에서는 사실 와이파이로도 이제 가능하지만 좀 높은 단계, 그러니까 빠른 응답 속도를 받는다거나 원한다거나 뭐 아니면은 QoS가 좀 엄격하게 지켜져야 된다거나 아니면 좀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보안에 조금 문제가 있다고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커버해서 서비스에 필요한 망의 품질이 높은 경우에는 5G 네트워크를 이용한 이제 특화망을 도입하는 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이제 기존 상용망하고를 쓰면 되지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KT나 SKT나 뭐 LG 플러스가 다 제공하니까. 근데 가장 큰 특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왜 그러면 독자적으로 망을 구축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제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공장을 가지고 있거나 그러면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댑니다. 하나는 보안이죠. 그러니까 상용통신망을 쓰게 되면은 어쨌든 자기들의 데이터가 상용망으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그런 거를 좀 꺼려하는 부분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어떤 보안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떤 그 공식적인 지원, 즉 와이파이는 사실 unlicensed이기 때문에 라이센스된 어떤 공인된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 좀 쓰기를 안정적인 서비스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보통 생각하면 이게 비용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통신비가 많이 들어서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통신비는 특화망도 굉장히 비쌉니다. 와이파이에 비해서. 기지국이나 코어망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거를 깔았을 때 그 기업이 얻는 가치가 얼마냐에 따라서 이것을 선택하느냐 마느냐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뒤에 좀 설명 나오겠지만은 이제 전국적인 이 기존 통신사가 전국적인 주파수 이게 지역적으로 쓰고 있고요. 사업자 수는 이제 여러 개가 될 거고, 그다음에 뭐 이동통신 사업자라면 여기는 이제 자가망 형태로 수요자나 아니면 공급자가 이제 주 공급자가 되면서 통신 사업자가 될 수가 있죠. 그 이제 사실 기존 통신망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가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트래픽의 비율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이 쓰시는 이제 5G나 이제 이동통신은 업로드가 10이면은 다운로드가 90으로 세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사용자들이 다운로드를 굉장히 중시하죠. 왜냐하면 주로 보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만약에 뭐 1기가의 스피드를 제공한다 그러면 통신사에서 한 100메가 정도는 업로드에 쓰고 900메가 정도를 다운로드에 씁니다. 근데 일반 공장에서는 이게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뭐 AI 데이터나 뭐 빅데이터 아니면은 뭐 영상 카메라에서 찍은 거, CCTV에 찍은 거 올린다고 할 때는 공장에서는 의외로 올라가는 데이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상용망을 쓰기에는 조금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제 특화망이 나오게 되었고 상용 5G하고는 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여기 이제 그림으로 좀 그려봤습니다. 여기 좀 포인트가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위에가 이제 밑에가 기존의 이동통신사죠. 그래서 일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단말이 있고 뭐 우리 이제 건물에 보면 이제 통신망 기지국이 있고 그다음에 전용 코어 장비가 있고 내부 기업망이 전용 회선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통사에서도 기업망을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기업망 전용 코어라고 돼 있는 저 코어 장비는 보통 이제 통신사 기업망에 넣는 경우는 거의 없고 이제 전화국이라고 하는 엣지국사에 넣게 되죠. 근데 특화망을 하면은 일반 단말하고는 주파수 대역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일반 주파수 쓸 수 없고 특수한 단말이 좀 주파수마 다른 단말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 기지국도 일반적인 범용 기지국이 아니라 그 기업이면 기업, 기업망을 위한 이제 기지국이 설치되고, 또 특화망 코어도 이제 이통사가 아니라 이제 그 기업 내에 위치하게 되고, 그 내부 회선을 통해서 기업 내부망하고 연동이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단말에서 기업망까지의 이제 속도를 굳이 생각한다면 이 모든 그 단말부터 기업 내부망까지가 전부 사실은 내부망입니다. 그러니까 즉 굉장히 빠른 response time이 되는 거고, 밑에를 보시면 이제 기지국이나 기업망 전용 코어, 이 코어가 이제 국사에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를 이제 하면은 뭐 저 기업 코어, 결국 여기서 기지국은 가까울지 몰라도 기업망 코어가 뭐 회화나 뭐 이런 데 갔다 오게 되니까요. 데이터가 갔다 오게 되니까 response time이 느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실 이제 특화망이 좀 그런 부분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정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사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여러분 상식적인 차원에서 우리나라 대여는 이제 4.72에서 4.82GHz고 28기가. 그래서 보통 여러분 서브 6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게 이제 일반적인 그 좀 우리가 쓰고 있는 대역하고 비슷한 대역입니다. 그래서 서브 6라고 얘기를 하고요. mmWave가 이제 고주파인데 문제는 이게 속도는 빠른데 좀 중간에 뭐 벽이 있다거나 그러면 뚫지를 못해서 현재 이 mmWave 이 고주파 지역은 잘 쓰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주파수는 보통 타입 1, 2, 3가 있는데 이제 만약에 뭐 여기 인텔이나 엘타워나 뭐 기업들이 자기가 독자적으로 구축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신청을 해서 주파수 할당 받아야 되는데 자기 직원이나 자기 회사에 있는 기계만을 할 거면 타입 1, 그러니까 visitor를 고려하지 않은 타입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 회사로 오는 손님들한테도 서비스를 하겠다 그러면 타입 2가 됩니다. 그래서 타입 2가 돼서 자가망 시설자로 하느냐 아니면 기간통신 사업자로 하느냐인데 자가망 시설자는 이제 두 가지 타입 있고 기간통신망은 이제 한 가지 이제 타입이 되겠고요. 그래서 국내 특징은 이제 28기가가 훨씬 더 저렴하고 대도시 대비해서 이제 지역이 훨씬 저렴합니다. 그게 이제 저희 나라의 좀 특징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설명을 하려고 보니까 제가 5G 얘기를 좀 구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사실 기술적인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큰 덩어리만 말씀드릴게요. 이걸 보통 access 또는 radio access network RAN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그냥 기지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길거리 다니면 건물에 이상하게 생긴 애들, 그게 이제 기지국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코어망이죠. 코어망은 뭐 코어망 장비 보통 표현하는데, 그래서 여기 있는 이게 이제 그림상 하나하나지만 이게 뭐 서울만 하면 수천 개가 깔려 있고 수만 개가 깔려 있고 그게 코어망으로 모여가지고 여기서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나가는 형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코어망하고 기지 이제 액세스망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고, 또 이제 액세스망 코어망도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요걸 자를 수가 있는데 실제 우리는 데이터는 또 UPF라는 장비를 통해서 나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신호는 signaling이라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보통 이제 control plane이라고 표현하고 실제로 트래픽이 가는 곳을 이제 data plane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지역 거점인 경우에 이제 뒤에 나올 얘기긴 한데 지역 거점 이게 만약에 특화망을 꾸렸는데 이게 본사다. 근데 이게 이제 뭐 지역 어디 울산에 있는 지사가 있다 그러면 이제 연동을 할 때 이 전체망을 내려보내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코어망은 중앙에 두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데이터만 처리하는 UPF라는 놈하고 내려가고 또 MEC 플랫폼이 이렇게 붙어서 지역 거점에서는 이 스몰 셀이나 이 RAN, access network, 그 다음에 코어망 중에 UPF, 그래서 그리고 이제 MEC 클라우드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공장이 있으면 모든 그 트래픽은 실제로 중앙까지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다 흐르게 되는 형태로 하는 것이 이제 특화망입니다. 그래서 좀 요게 이제 저희가 저희의 경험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자료를 하면서 약간 분류를 해봤어요. 특화망의 이제 구성이 이제 독립형, 분산형, 이제 서비스 공유형이 있는데, 뭐 독립형은 그냥 단일 기업이 단일 사이트 구축하는 겁니다. 뭐 엘타워에서 구축하겠다 그러면 특화망 코어하고 액세스를 다 한 군데 가지고 있는 형태. 그 다음에 이제 뭐 인텔이 구축하겠다 그러면 인텔 회사의 특화망하고 코어하고 액세스를 다 가지는 형태가 일반적인 독립형이고, 분산형은 뭐냐면 이제 단일 기업이 복수의 사이트를 갖고 있는 경우입니다. 뭐 서울에 본사고 지방에 이제 지사가 있다 그러면 이제 코어 장비는 보통 이제 중앙에 두고 이제 지역 지사에는 이제 액세스망하고 요 그림의 표현이 안 됐지만 UPF, 코어망의 일부는 UPF만 이렇게 설치하고 요거는 이제 전용 회선을 쓰게 되는 형태. 이게 이제 분산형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서비스 공유형은 이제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 중소산업단지 같은 경우에 이제 독자적으로 꾸리기에는 좀 비용이 드니까 어떤 서비스 사업자가 이 지역을 내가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지자체가 됐건 어떤 서비스하는 회사에다 코어를 놓고 각 기업별로 뭐 액세스만 놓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특화망하고 MEC data plane 이렇게 넣는 경우, 그래서 A, B, C 이렇게 크게 한 세 가지 형태가 보통 일반적인 형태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이동통신사가 연계돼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좀 보통 일반적으로 특화망이라고는 좀 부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제외를 했습니다. 서비스별 고려 사항인데 사실 5G가 이게 특화망만의 서비스는 아니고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체적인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eMBB니 URLLC니 MIoT니 HMTC니. 그래서 eMBB는 이제 multicast, 이제 대용량으로 트래픽을 이렇게 전달하는 퍼뜨리는 서비스고, 그다음 URLLC는 이제 저지연 통신이고, MIoT는 이제 IoT 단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 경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음 5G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이음이 바로 여기서 E, U, M 해가지고 이음이라는 이름이 지어지게 된 겁니다. 예, 이건 좀 상식적인 차원에서 <laughs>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기술적인 특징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이제 케이스는 보통 이제 독립형에는 적합하고 분산형에 적합하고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서비스 단말이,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하는 단말이 일반적인 휴대폰이라기보다는 이제 디바이스에 가까운데, 이런 서비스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eMBB 서비스가 필요하고, 뭐 미션 크리티컬이나 드론 같은 경우는 저지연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URLLC 뭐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MBB 같은 경우는 어떤 데이터의 대여폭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URLLC는 이제 데이터의 response time이 중요하고 MIoT는 이제 mass connectivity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HMITC는 이제 두 가지 다 중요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사실 서비스를 사용할 필요는 없고 또 모든 통신 장비들이 이걸 다 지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까 말씀드린 어떤 아키텍처적인 부분, 그 서비스적인 부분을 좀 고려해서 자기 회사에 맞는 서비스나 장비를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2분밖에 안 남았네요. 앞부분에 너무 <laughs> 시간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가 이제 솔루션, 드디어 이제 저희 회사 솔루션이 나오네요. 코어망 장비는 저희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data plane 부분, 그리고 아까 얘기 많이 나왔던 어떤 컨테이너 기반의 가상화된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요거를 본사에다가 설치하고 요거를 지사에 설치할 수도 있고 요걸 전체를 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액세스는 사실 저희 회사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액세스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나갈 때는 이제 뭐 삼성이나 뭐 노키아 이런 데하고 이제 협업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게 아무래도 이제 클라우드 환경이다 보니까 이제 MEC라든가 이런 게 필수적인데 관리 플랫폼 관리를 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뭐 orchestration 같은 것들을 같이 저희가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뭐 굳이 얘기하자면 특화망에 필요한 어떤 액세스적인 부분 그리고 서비스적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각각의 내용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이제 저희 특징은 뭐냐면 이게 MEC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제 컨테이너나 이제 VM 위에 저희 특화망 코어가 올라가고 그다음 또 거기에 이제 각 그 기업에 맞는 어플리케이션이 같이 올라가는 형태가 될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이런 플랫폼도 제공하면서 기존에 이제 윈도우즈나 컨테이너의 좀 약점이라고 할 수 있죠. 다양한 OS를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을 저희는 이제 VM까지 같이 한 곳에서 지원하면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지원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통합 운영 관리 화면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요거 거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저희는 이제 표준 기반 캐리어 그레이드 제품입니다. 즉 오픈 소스 가져다 만드는 회사 아니고요. 어디서 뭐 외국 회사 가져다가 약간 고쳐가지고 자기 솔루션이라고 하는 회사 아닙니다. 저희 KT하고 LGU 플러스에 다 공급한 상용 솔루션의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표준 준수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원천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남의 거 가져다가 딱지 붙이지 않습니다. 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거고, 가격적인 부분은 저희가 이제 가상화를 통해서 가격적인 부분의 많은 부분들을 이제 문제점들을 해소했습니다. 요거는 뭐 저희가 이제까지 2020년부터 했던 건데 이제 과제들하고 주로 이제 KT 아니면 뭐 국가 5G 국가망 시험 검증이 있습니다. 이게 전국에 4개 지역인데 저기 5G 국가망 시험 검증하는데 저희 장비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저희 customer하고 파트너 인텔 넣습니다. 예, 인텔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예, <laughs> 저희 고객들 국내하고 해외 고객들, 예, 뭐 다양한 고객들이 있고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제 통신사 위주의 사업에서 기업 고객도 사업도 하면서 또 아니면 뭐 SI 같이 어떤 솔루션을 저희 솔루션을 필요한 업체들과 같이 협업하면서 특화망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